과연 김민철과 변현제의 관계가 또 앙숙 관계가 될 것인지 아니면은 새로운 출발이 될 것인지 준비 끝났습니다. 변현제 선수와 김민철 선수의 경기는 제이디에서 시작됩니다. 어, 스타투예요? 아, 스타원입니다. 네. 아니 왜냐면 새로운 유저들이 들어온 것도 좋죠.
어.
예, 스타원으로 진행되는 스타원 어, 리마스터로 진행되는 어, KCM 종족최강전을 보고 계십니다.
네.
그리고 아 오늘 와, 그러고 보니까 월드컵이랑 저희가 세게 붙긴 했네요. 또 시험 기간에 기말고사.
아, 그러네요. 네.
그래서 여러분께서 또 일당백의 정신으로 추천 많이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추천 그리고 즐겨찾기 또 아까 그 무슨 업 그거 안 떴죠? 뭐지 꿀잼각?
네.
제가 한번 사인 드릴까요, 여러분? 하나 둘 셋 꿀잼각 하시면은 예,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네, 유튜브 KCM TV 또 구독하게 해주시고요. 철민형 재미있는 콘텐츠 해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하는 마음 표현해주시면 고마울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꿀잼각! 예, 어떤 분이 안 좋은 말로 물어보셔서 제가 답변 드린 거, 아 그렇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자, 어쨌든 네,
네. 일단 이번 경기도 변현제 선수가 과연 선게이트를 할 것이냐. 한두열 선수 상대로는 정말 그 one gate 상, 어, 판단이 적중하면서 어, 경기를 좀 쉽게 풀어갔는데 지금 일단 probe가 돌아온 걸 봐서는 게이트를 지을 확률이 높아 보이네요.
예,
예.
자 가만있어 보자. 이거 보니까요, 김윤중이 이겨도 변현제가 주장인데요? 변현제가 지금 삼 킬 했어.
킬수가, 예, 킬수가 많으니까.
오, 은혜, 은혜를 갚을 수 있는.
김윤중과 네, 변현제는 한 몸이에요.
어? 예, 예, 예.
어, 김윤중은 변현제, 변현제는 김윤중.
예. 자, 그래서 이제 갚아줄 수가 있죠. KCM 생각나서 추천 들어왔습니다. 그 공부하다가 시험 기간인데 시험 잘 보시고요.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은 이런 양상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자, 역시나 일단 변현제 선수는 one gate 출발이고요.
네. 예.
그리고 어, 일단 한두열 선수 경기와 거의 비슷합니다. 위치만, 어, 거리만 좀 다를 뿐 십이 앞마당 가면서 김민철 선수 십이 앞마당, 그리고 어, 변현제 선수도 one gate 플레이.
네. 예.
하지만 거리가 좀 있다는 게, 어, 한두열 선수 경기와는 좀 차이점이 있죠.
차이가 있겠죠. 대각으로 올라가고 있는 드론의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probe가 여기저기 살펴보고 있습니다. 안심스테키님, 저도 안심스테키 되게 좋아합니다. 아, 등심이 더 좋아한다 한 것 같긴 하더라. 열 개 감사합니다.
근데 변현제 입장에서도 대각선이긴 하지만 십이 앞마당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역으로 생각하면은 나쁘지도 않아요.
예.
zealot 한 마리 찔러 보면서 nexus 바로 올리고 눈치 봐서 캐논을 생략, 그리고 테크 트리 올릴 수도 있거든요.
오. 아, 여러분 감사합니다. 캐스터 김철민님의 방송이 별별 어, 랭킹의 유저가 뽑은 꿀잼각 방송 일 위에 등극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매주 이게 또 일, 일 등 하는 게 재밌네.
근데 변현제 선수도 zealot을 한 개 이상 이제 더 뽑지 말고 그냥 바로 nexus를 워프 시켜버리고 추가로 zealot을 찍으면서 눈치를 봐서 이제 tech를 올려야 되는데, 대각선이기 때문에 저 one zealot 그리고 two zealot 그리고 뭐 저거는 저거를 쫓아다녀야 되기 때문에 저거를 믿고 막 tech tree를 쭉쭉쭉 올린다든지 뭐 그런 식의 그림이 나올 수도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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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이프캔플라이님 고맙습니다. 저도 눌렀어요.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어, hatchery 하나 더 가져가고 있, 있었던 모습의 김민철 선수였고요.
네, 일단은 변현제, 변현제 선수는 zealot이 센터까지만 나갔다가 어차피 저그는 저글링을 찍어서 분명히 막을 거야 라는 판단하에 어, 회군한 모습이고요. 어, 김민철 선수도 역시나 저그, zealot의 어떤 그 존재를 확인을 했기 때문에 어, 저글링을 다수 찍어주면서 수비 모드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자, 여기서 만약에 드론이 나오잖아요.
여기서 만약에
바로 cybernetic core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변현제는 이 probe 죽으면 안 돼요.
그렇죠.
자,
봐야 돼요.
이건 보려고 계속 지금 최대한 살려주는 건데, 야, 잘 따라가요.
빙글빙글빙글 변현제 올컨이라면은 변현제 컨이라면은 저글링
자,
오, 저글링.
나왔어요.
이거를 지금 시야가 안 나왔던 것 같거든요.
밝혀지진 않았던 것 같아요.
자, 아, 일단 팔 저글링까지는 확인을 했거든요.
일단은 probe가 죽으면 안 되는 게, probe가 죽으면 zergling이 다 흩어져서 찾아다닙니다. 이거 바로 cybernetic core 올라가잖아요.
네.
코어, 예, 예.
대각선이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거든요.
그쵸.
이랬는데 이걸 보고 갑자기 김민철이 어? 이거 저글링 지금부터 막 찍잖아요. 그럼 또 cannon이 막 지어지고 이건 시간차 싸움이에요. 이게 대각선이기 때문에 가능한 건데, 여기서 이제 변현제 선수가 선 cybernetic core이기 때문에 tech 진짜 무지하게 빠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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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엄청 빠르죠.
거거든요.
네.
이러고 이제 김민철 선수가 여기서 아 추가적으로 zergling 찍고 밀자니 또 애매하고 어 그 대각선인 것 치고는 변현제 선수가 어 cannon 생략했고 tech tree를 엄청 잘 올렸습니다.
예. 어이, 변현제 괜찮은데요?
네. 자, 이러면서 일단, 네, 농성.
예, 농성중.
요거는, 어, 빈집.
자, 빈집! 빈집!
아!
아!
아,
야, 이거 photo.
빈집을 또 이렇게 허락해버리네요. 근데 이거 지금 아직 위기 안 끝났어요. 위기 안 끝났어요.
예.
링 계속 오거든요.
그쵸.
예.
ling 계속 와요.
틈이 생겼기 때문에, 틈이 생겼기 때문에 photo 한번 delay를 시켜가지고, 네, 한 번 더.
그렇죠.
아, 저게 만약에 ling 빈집을 허락 안 시켰다라면은 아슬아슬하게 zealot과 probe로 비비면서 cannon이 지금쯤 완성됐을
어?
자, 코어가 집중 공격, 코어 불 뿜기 시작합니다.
거거든요.
뒤에 cannon 공사 완성되지 않은 건데 저글링 계속 가, 저글링 계속 가요.
자.
코어가 사버엑스
probe 나와야죠.
어, 이거 코어.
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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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어.
자, 일단 코어는 깨집니다.
어, probe 나와야 돼요. probe 나와야 돼요.
코어 깨졌습니다. 저글링 줄줄줄줄줄줄줄줄줄줄 저글링 줄줄줄줄줄.
아, 들어가네요.
자, 이렇게 되면은, 어, 본진 난입한 저글링만 컨트롤 해주면서 다시 한번 뭐 드론을 찍어준다든지, 예.
아, 너무 많이 들어. 네 마리 들, 다섯 마리 들어갔네요.
이런 플레이가 가능하고, 이러면 변현제 선수 입장에서 굉장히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예.
이게 정말 사소한 거 하나예요. 아까 그 zergling 빈집 안 들어갔으면은 오히려 완전 망한 거는 김민철이에요.
그렇죠.
만약에 그 zergling이 빈집 못 들어가서 cannon 한번 어, 워프 못 시켰다, cybernetic core 부서지는 일, probe가 튀어나올 일도 없었습니다.
예.
그리고 김민철 선수는 zergling을 많이 찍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가난해지고 프로토스는 부자스러워지고 망하는 거였는데 그 zergling 두 개 한번 들어가서 이렇게 된 거예요.
예. 네.
그리고 지금 cybernet, Cybernetic core가 깨진 게 굉장히 큰 게요. 아둔을 올리기 전에 깨져버려서 저그 입장에서는 지금 다 보고 있지 않습니까? 이러면 아둔 올릴 때까지는 어 계속해서 타이밍을 계산할 수가 있는 거고요.
아,
김민철 선수 입장에선.
아, 예.
그 사소한 차이가 뭐 명품을 만든다 그러잖아요.
저그, 예. 예, 예.
그 저글링 두 개 어떻게 보면 진짜 아무것도 아니에요.
예.
진짜 별 볼 일 없는 저글링 두 마리가 들어가서 토스의 테크 트리 멈추게 했죠. 가난하게 만들었죠. 건물 부셔버렸죠. 가스 캐고 있는 거 막 자원 캐는 거 다 방해받죠. 그 저글링 두 마리 때문에 이렇게 됐어요.
예. 아, 박영규님이 김민철이 잘하긴 하네. 그래요. 이게 정말 작은 차이인데 그게 이제 승패를 가르죠.
네, 진짜 그 저글링 두 마리만 안 들어갔다라면은 이 상황이 반대가 되어 있을 텐데, 와, 그 저글링 두 마리에.
예, 두 마리 저거 한 쌍. <laughs> 예, 예. 어, probe 커트까지.
네.
그러니까 저그 팀은 김민철만 믿고 있어도 <laughs> 되는 듯한 양상이 그동안. 아이고, 이게 보는 제가 다 짜증이 나네요.
아, 예.
그냥 이 킬? 너는 몇 킬? 사 킬? 와, 와 육 킬?
예, 계속 저글링으로 귀찮게 하고 있고요.
어?
상대 테크 타이밍 정확히 다 보고 있고.
와, 살았어.
예.
아, 두 마리 아직, 아직도 살아있고요.
와, 근데 진짜 김민철도 대단한 게, 저는 저글링 못 들어가고 그냥 포토 지어지고 아, 김민철 이거 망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예. 예.
근데 그 순간 그 빈틈을 찾아 들어가는, 와, 이 플레이가 진짜 대박입니다.
예. 그러니까 변현제 선수가 손속도가 사백 넘었을 때 김민철 선수 그냥 삼백 대를 기록하면서 그냥 에, 자, 예.
어. 어. 자, 요거 잡히면은 진짜 가진 거 다 잃는 네, 상황이에요.
추월, 추월한 거죠. 방향 틀어서. 예.
아, 지금 김민철 선수가 두 마리 토끼 다 잡으려고
다 잡으려다가, 예.
예, 예,
하다가, 예, 지금 다 놓친 것 같거든요.
예. 예측, 예측하러
예.
예, 그냥 하나만 잡으면 되는데 어,
갔다가. <laughs>
예.
괜히 두 마리 토끼 다 잡으려다가 어, 예, 지금 한 개도 못 잡고 있어요.
멋있잖아, 그럼.
예.
아, 멋지잖아. 폼나잖아, 아주 그냥. 우리가 와! 할 거니까 또.
그렇죠.
<laughs>
일단 어, 변현제 선수 입장에서는 지금 사실 조금은 불리한 상황이라는 것을 알고 있을 겁니다.
예, 예.
본인 테크가 느렸고 그나, 그만큼 어, 상대를 압박해주지 못했기 때문에 저그가 부유할 수 있는 대로 부유해지고 있는 상태거든요.
네. 네.
그렇다 보니까 지금 그나마 장점은 corsair를 어쨌든 간에 꾸준히 모아고, 모으고 있었고 어, Stargate 빠, 타이밍은 빨랐다는 거.
예.
요걸 이용해서 뭔가 상대를 흔들어줄 수 있어야 되는데 어, Mutalisk?
자, 뮤탈리스크가 나왔습니다. 스커지가 아니라 뮤탈리스크 뽑아내고 있는 김민철 선수.
근데 지금 프로토스의 테크 트리가 어디까지 올라가는지가 궁금한데요. 지금 아둔이 혹시 <laughs> 지금 올라가고 있나요?
볼까요, 한번. 저 워프되고 있는 거는
템카이브까지는 올라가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아니, 사이버네틱 코어가 한번 부서졌기 때문에 월, 원래대로라면 지금 Templar
게임 연출,
네.
아카이브가 완성이 되어 있어야 되는데
윤하간 게임 연출,
네.
지금 아둔이 올라가고 있으면,
윤하간 게임 연출, 프로토스의 테크가 아둔이
아둔이 아, 아
와, 지금 올라가네요.
지금
굉장히 느리네요.
이러면은 발업질러 악한 Templar <laughs> 나오는데 한 세월이거든요.
예. 예.
그 저글링 두 마리 때문에.
저글링 두 마리 때문에 그러네.
그쵸.
예, 지금
예.
이게 snowballing이라는 게,
포스테크가
아
아,
와, 지금
그리고
진짜
아둔이다. 이거 느려도 너무
아
너무너무 느리다.
느려요.
이게 또 지금 엇갈려가지고 어, 일단 돌아오는데 이거는 corsair 공일업 아직 안 됐거든요.
왜 사이버네틱 코어가
안 됐죠.
예.
없어요. 그래서 지금 뮤탈리스크 스콜지의 판단을 정말 베스트한 게요.
공일업이 안 돼서
프로토스가 공업이 되어 있으면은 아 솔직히 프로토스가 유리한 싸움 하는데 이거 공업 corsair가 아니라서 뮤컬지가 그냥 이겨요.
예.
어?
이게 공업 corsair잖아요.
예.
뮤컬지가 지는데 이게
아, 야.
예.
지금 이렇게 되는 이유, 저글링 두 마리.
예, 예. 저글링 두 마리 때문에. 저글링 두 마리 그 노래 네 마리인가요?
그렇죠. 저글링 네 마리.
아, 예.
예. 예.
이래서 김민철 선수가 저글링을 한번 싹 둘러보고 사이버네틱 코어 한번 부쉈었지.
예. 예.
그러면 단순하잖아요. 너 공업 안 되지? 테크 없지?
끝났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럼 나 뮤탈 띄울게. 어떡할래?
그렇죠.
아이고.
예.
지금 이렇게 된 거예요. 지금 corsair 다 잃어버렸기 때문에 지금부터 corsair 뭐만 한 세월이죠. 다크아칸을 뽑기에는 지금 테크 트리 너무 느리죠. 이제 발업 zealot 모으면 뭐합니까? 상대 지금 뮤탈 떠있는데 발업 zealot이 할 것도 없어요.
음.
테크 너무 느렸네요, 진짜.
그럼 지금부터는 김민철 선수는 왕드론, 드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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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드라, 왕창.
그렇죠.
이래도 프로토스는 견제할 수단이 없습니다.
예. 즉 변현제 선수가 어, 저그의 어떤 상황 자체를 견제할 수 있는 요소가 하나도, 예, 하나도 없고요.
아, 제 집 마냥.
지금 오늘 사이버니스트 코어가 또 깨질 수도 있어요, 이거.
오.
지금 zealot도 가는데 발업도 안 돼 있고 테크를 해서 이러면은 뮤탈이 때리면 도망가야 돼요.
예. 그렇죠.
왔네. 아.
이게 zealot의 움직임은 뮤탈이 자꾸 때리니까 어, 따라와라 하는 움직임인데 지금 어떤 선택을 하더라도 김민철 선수가 좋은 상황이긴 합니다.
아, 지금 공업이 끝났나 보네요, corsair가. 아,
아!
아!
예, 공중이 잡혀 있어서 아,
위에 templar 또 있어요.
아!
어, 피피.
G!
예, 피피.
P P. 이거 캐스파가 있는 것도 아니고.
네.
잠시만요. 일단은 채팅을 한번 볼게요. 갑자기 렉이 어, 갑자기 렉이 걸리기 시작한다라고 어, 지금 얘기를 하고 있죠. 그 변현제 선수가. 어, 뭐 상황 해결되나 본데요.
예, 해결됐나 본데요.
죄송합니다.
예.
고고요. 예, 예. 어, 예, 좀 지금 좀 뭔가가 자, 어, 경기 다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아이고.
어, 일단 high templar 두 개 끊어진 상황에서 이제 다시 재개가 된 거고요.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어, 지금 보시면은 변현제 선수는 이제 공중에 대한, 그러니까 뮤탈리스크에 대한 수비를 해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본진과 앞마당에 포토 캐논 지어주고 뭐 corsair 모아주고, 근데 김민철 히드라 모으고 있습니다.
네. 예. 그렇죠. 우리 방일업 뮤탈리스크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예. 엇박자가 계속 나는 거예요. 불리하다 보니까 어, 당장 눈앞에 있는 것을 방어해야 돼서 그걸 따라가다 보면 그 뒤에 나오는 수를 방, 아!
아!
야, 또 한 마리 더! 예.
와, 진짜. 이야. 와, 이게 진짜 곡소리가 네 번 울리네요.
예.
곡성.
네 머리, 네 마리예요. 이야, 이거 네 마리.
와, 근데 이거는 와, 너무 힘든데요. 지금
힘들어요.
네.
변현제가 이걸 이제 좀 잡아 올라면은 전투를 단 한 번도 지면 안 돼요. 싸우는 전투마다 이겨야 되고요. 그리고 자원도 먹어야 되고, 일단은 두 번째 멀티 먹는 것까지 성공을 해야 다음 길이 열립니다.
무슨 커세어가 뮤타를 무서워하고 있어요.
일단은 변현제에게 공격 타이밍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예예.
그래서 수비적인 포지션을 취할 때 싸움을 얼마나 잘해주냐.
예, 지금 제보가 돌았는데 변현제 선수 방으로 그 방송을 지켜보시는 분들이 렉이 좀 심하다라고 얘기해 주시네요. 예, 제보 감사합니다.
어. 자, 커세어.
아우, 아우.
아.
어, 확실히 반응이 좀 많이 느리네요.
어, 그, 예, 뭔가 문제가 있어 보이긴 하네요.
예. 네, 변현제 선수가 이런 거
어, 예, 예. 지금
아, 예,
실수할 선수가
보시면,
예, 예,
아닌데,
예.
예, 예.
예.
아까 컨트롤 보면 알잖아요, 우리.
예.
어.
자. 그래도 그 와중에도 계속 최선을 다해주고 있는 모습이고, 어쨌든 간에 지금 templar를 두 기 정도 앞마당 쪽에 배치시키면서 히드라를 막아볼 생각인 건데, 사실 이 물량을 어떻게든 한번 막아내는 것도, 예, 중요한데, 정말 굳히기는 김민철은 안 가도 돼요.
네네네. 아이고야. 소진을 시켜야 되는데.
그냥 lurker 업그레이드 하면서 그냥 저 입구 쪽만 조여놓으면 변현제가 말라 죽는 시나리오거든요.
네. 네. 이게 저 물량을 감당하려면 대량 살상을 할 수 있는 high templar가 좀 많거나.
네.
변현제는 지금부터 단 한 번의 실수라도 나오면 안 돼요.
그렇죠.
아, lurker 준비되는데요.
네. 이게 완전 굳히기거든요. 김민철 선수 입장에서는.
아, 이게 zealot과 high templar 따로 가면은 mutalisk, 와, 너무 많아요.
자, zealot들이 쏟아져 나옵니다. 아우, 히드라
와,
히드라.
히드라 와.
히드라.
high templar도 지금 안 오고 있고.
예, 지지.
예, 이게 저거죠. 지지 지지 변현제 선수를.
아, 지금 변현제 선수가 초반 꼬인 것도 있었고 렉이 너무 심해서, 예, 지금 딱 눈에 보이네요.
예, 예, 예. 예.
게임 플레이가 이상한 게 눈에 보이고.
네.
경기 진행이 원활치 않아서 아마 경기를 이제 빠르게 좀 스톱 선언을 한 것 같아요.
Please forgive what I've done to you. All my words so hard to say. I'm blue.